안녕하세요. 폴린입니다. 한동안 제가 유튜브 업데이트를 좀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 한꺼번에 9월 19일하고 9월 25일, 9월 26일에 있었던 시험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9월 19일 문제 함께 보도록 할게요. 9월 19일 11시 30분 시험 파트 1은 첫 번째 문제가 관광 안내 문제가 나왔었습니다. 그리고 주의해야 될 단어로는요. Aboard, aboard, 그리고 mind, mind 이런 단어 주의해서 써야 됐고요. 고유명사 좀 여러 개 나왔었는데 첫 번째가 Bighorn Island, Bighorn Island라고 얘기했고요. 두 번째는 Little Turtle Island, Little Turtle Island라는 단어 나왔습니다. 그래서 평소에는 고유명사라고 해도 원래 있는 기존의 단어를 뭐 대문자로 바꿨다거나 그런 문제가 많았었는데 이날 같은 경우는 완전 그냥 새로운 고유명사들이 나왔었으니까 참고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병렬 구조가 좀 길었습니다. 병렬 구조로는 visit the caves, learn about the equipment used for gold mining, and have lunch at the restaurant. 이런 식으로 굉장히 길었습니다. 다시 한 번만 더요. Visit the caves, learn about the equipment used for gold mining, and have lunch at the restaurant. 이런 표현 나왔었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뉴스 관련한 문제였었는데요. 주의해야 될 단어로는 renovations, renovations, library, library, ceremony, ceremony 이런 단어 나왔었고요. 고유명사로는 Oakland News Channel, Oakland News Channel 이런 단어랑 병렬 구조로는 10 more printers, 2 computer rooms, and even a coffee shop. 10 more printers, 2 computer rooms, and even a coffee shop. 이렇게 비교적 간단한 병렬 구조로 이번 문제는 출제됐었습니다. 자, 요게 part 1이었고요. Part 2, 두 문제 중에 첫 번째 문제 이렇게 나왔습니다. 길거리 사진이었었고요. 이쪽에는 건물, 이쪽에 건물 있었고, 여기 뭐 쓰레기통 비슷한 것 있었고, 청소하시는 분처럼 여기 형광 그 조끼 입으신 분이 이쪽으로 걸어가고 있었고, 남자분이고, 이런 자전거에 앉아있는 남자분이 이쪽에 있었는데, 한 손은 잡고 다른 한 손은 페달에 다른 발 하나는 바닥에 댄 상태로 운행하지 않고 그냥 길에 서 있었었고요. 그리고 또 다른 남자분은 책가방 메고 이 골목으로 들어가고 있는 듯이 보였고, 그리고 또 다른 남자분 한 분은 카트, 이렇게 긴 카트 있죠? 여기다가 높은 플라스틱 바구니 있었고, 여기에 뭐가 꽉 차 있는 듯 보였고 그 위에 종이 박스가 또 하나 큰 게 놓여 있는데 이거를 밀면서 이쪽으로 가고 있었습니다. 이 시험 문제 상당히 어렵게 저는 느껴졌었던 이유가 다 제각각 다른 행동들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잡기는 상당히 난해해서 가볍게 칠 수밖에는 없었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. 그래서 지금 설명에서는 모든 거를 다 찝지만은 실제 시험에서는 그냥 남자 셋은 이쪽으로 가고 있다. 그 중에 한 명은 카트 밀고 있다라든지 그리고 남자 하나 여기에 있었다. 뭐 그 정도의 이야기밖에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근데 일단 표현을 다 알면 좋으니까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제일 왼쪽에 청소하시는 분들이 있는 형광조끼 입고 사진 배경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으면 했는데 이거를 형광조끼 막 이런 이야기를 다 하고 싶겠지만 갑자기 생각 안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A man wearing a safety vest, 그냥 안전조끼 입은 남자분이요. Walking toward the background of the picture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왼쪽 중앙에 남자분이 자전거에 앉은 채 한쪽 다리 땅에 닿아 있고 자전거 얼굴은 둘 다 왼쪽을 향하고 있었다라는 걸 자세히 묘사하자면 A man is sitting on a bicycle and heading toward the left side of the picture. 앉아 있으면서 이쪽을 향하고 있다. 요 정도로만 이야기했습니다. 그리고 중앙 오른쪽에는요. 겨울 패딩 입고 까만색 백팩 입고 배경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 남자분이 있다라고 하려면 A man is wearing winter clothes, 그냥 겨울옷 입고 있다라고만 이야기해도 되고요. And backpack 이것도 메고 있고 책가방도 메고 있고 and walking on the street 하든지 walking along the street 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카트 밀고 사진 배경 쪽으로 가고 있는 분 같은 경우는 Man is pushing a cart with big plastic box and a box on it. 이 정도로만 이야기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배경 사이에 이쪽 길을 뭐라고 하느냐라고 한다면 In the background I can see an alley 라고 이야기해서 요거 이 부분을 alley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렇게까지 설명을 자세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파트 2의 첫 번째 문제였었고요. Part 2, 두 번째는 회의실 문제로 남자분 한 분, 여자분 한 분 이렇게 나오는 문제였었습니다. 회의실에 이렇게 큰 window가 두 개 배경에 있었고 중앙에 그림이 있었고 여기 테이블이 있었고 여자분이 여기에 서 있는데 약간 이렇게 테이블에 기대서 마치 앉아 있는 것처럼 보였고 그리고 이쪽 남자분은 한 손으로만 턱을 괴고서는 여자분 이야기 듣고 있고 이쪽에 있는 여자분은 양쪽 손으로 턱을 괴고 앉아서 이 여자분을 듣고 있는 것처럼 보였었어요. 그래서 이야기의 주도권을 이 여자분이 갖고 있는 것처럼 보였던 사진이었습니다. 그래서 회의실에 큰 테이블 보임 하면은 there's a big table in the meeting room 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왼쪽에 여자가 테이블 기대서 있는데 무릎 굽히고 있는, 앉아있는 듯이 보였고, 무릎 굽히고 있어서 앉아있는 듯 보였고, 이 여자가 회의를 이끄는 듯 말하고 있는 것 같아 보였고, 여자 펼쳐진 책에 손가락 갖다 대면서 말하고 있었다. 앞에 펼쳐진 책 여기다 손가락 갖다 대고 있었겠죠? 그러면 a woman is leaning on the table, leaning on the table 기대서 and it seems like she's leading the meeting. 여자분이 회의를 이끄는 것처럼 보입니다 라고 얘기했고 she's pointing at a book. 책을 pointing 딱 잘 짚고 있다. 그리고 talking to the other people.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정리해봤습니다. 사진의 오른쪽에 남자분은 앉아서 한쪽 손으로 턱을 괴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여자 말 듣고 있음 하려면 a man is resting his head on his hand and listening to her. Resting one's 신체 부위 on 장소 하면은 쉬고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의 신체 부위가 그 장소에 했으니까 지금 쉬고 있는 거는 턱이 쉬고 있는 거고 그 쉬고 있는 장소는 손이 되겠죠. 그래서 resting 뭐가 her head. 물론 chin이라고 해도 괜찮습니다만 이런 단어가 생각 안 날 수 있으니까 그냥 머리라고 이야기를 해도 좋고요. 남자분은 한 손이었으니까 head on one his hand 하나로 잡았고요. 그리고 여자 말 듣고 있다. 여자는 두 손으로 하고 있으니까는 resting her head on her hands라고 같이 잡았습니다. 그리고 listening to the woman은 똑같죠. 이런 식으로 쉬고 있는 거 잡아주면 되고요. 테이블 위에는요. 책 외에 여러 종이들이 테이블 가득 흩어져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on the table I can see books 그리고 and scattered paper 라고 얘기해서 흩어진 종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요. 벽에 창문 두 개 있고 창문 사이에 큰 그림 한 점 있었음이라고 하려면 in the background I can see two windows 그리고 and a painting between the windows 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사진 묘사에서 나올 수 있을 법한 표현은 이런 표현들 있었습니다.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파트 3은 wedding gift가 핵심 단어였습니다. 결혼 선물에 대한 시험 문제 한 번씩 출제가 되고 있는데 나올 때마다 약간 어 뭐지? 라고 할 수가 있는 그런 문제예요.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마지막에 언제 결혼 선물 줬는지, 누구를 위해 줬는지, 그래서 마지막에 언제였냐고 물어봤으니까 it was 해서 뭐 2 weeks ago라든지 한 달 전이라든지 언제였는지 빈도 얘기해 주고요. 그리고 for 누구라고 이야기해주면 대답으로 처리가 될 겁니다. 그리고 시간 남는다면 뭐 줬는지, 뭐 I gave money라든지 I gave gift certificate라든지 혹은 electronic device를 줬다라든지 전자제품 이런 것들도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6번에서는 인터넷으로 결혼 선물 사는 걸 고려해 본 적 있는지를 물었습니다. 만약에 이거를 대답을 한다 그러면은 그렇다, yes라고 한다면은 Compare price 할 수도 있고 쇼핑하는데 시간하고 에너지도 아낄 수 있다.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요. No라고 얘기하면은 눈으로 확인할 수 없다. 오프라인 쇼핑의 장점들 들어가면 되겠죠. 그래서 이거는 template에서 온라인 쇼핑의 장점, 이거 no는 오프라인 쇼핑의 장점들에서 뽑아내면 될 것 같고요. 7번 문제로는 결혼 선물을 만약에 준다면 어떤 걸 주는 걸 선호하는지를 물은 겁니다. 그래서 상품권이냐 돈이냐 아니면 가게에서 구입한 선물이냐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솔직히 비슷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선물 주면은 뭐 편하게 사고 싶은 거 살 수 있다. 그리고 나는 선물 고르는데 시간하고 에너지 아낄 수 있다. 이렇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가게에서 구입한 선물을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아마도 이거보다는 요게 조금 말하기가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오케이? 그리고 Part 4. 파트 4에서는요, trail 안내였었습니다. Trail은 등산로를 또 trail이라고 할 수도 있죠. 그래서 등산, 등반, 그리고 산속에 무슨 산책 코스처럼 그런 건데 쉬운 코스도 있고 어려운 코스는 등반이 될 수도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서는 코스 이름, 보통 코스 이름 나와 있고 그리고 길이 같은 거, 그리고 특별히 노트, 어떤 참고사항이 있는지 나와 있고요. 보통 trail 이름이랑 뭐 운영 시간, 지금 이런 문제에서는 뭐 주차 비용 얼마 발생하는지 이런 문제도 있었습니다. 길이는 보통 킬로미터 막 이런 거 나와 있으니까는 요거 읽을 때 주의해야 될 거는 만약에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다. 그러면 제일 간단한 게 A is B입니다. 그래서 course is 코스 이름, 길은 길이 얘기하자면 길이 is 몇 킬로미터나 kilometers 하면 되고 노트 이야기할 땐 정말 간단하게 그냥 please note 하고 그냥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읽어주는 게 가장 간단하게 읽어주는 방법이고요. 레벨 6 타겟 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로만 읽어줘도 충분히 준비가 다 될 거예요. 그래서 8번 문제는 운전해서 갈 건데 주차비 얼마예요? 라는 문제였었습니다. 그래서 parking information은 뭐 all day는 얼마, 시간은 얼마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얼마 하고 그어져 있고 그리고 얼마 이렇게 됐다면 얼마 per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리고 이 달러 읽을 땐 항상 달러는 뒤로 가게 읽고요. 1달러면 달러고 1달러 이상이면 dollars 하고 붙여야 되는 거 잊지 말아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요. 9번 문제로는 특정 trail 정말 아름답다고 <laughs> 들었는데 오픈했나요? 라는 거였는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오픈 안 했었었어요. 그래서 그냥 오픈 안 했어 라고 여기 있는 대로 읽어줬었으면 됩니다.
그리고 아이들 데려갈 건데 쉬운 trail 알려주세요 해서 여기다가 제가 안 했는데 여기에 난이도 있었어요. 뭐 difficulty 뭐 이런 식으로 난이도 있었고 easy, intermediate, advanced 뭐 이런 식으로 써 있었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easy 한 거 두 가지 읽어주면 됐었던 문제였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파트 5에서는 찬성 반대 문제로 혼자 일할 때보다 그룹에서 일할 때 문제로 풀기가 더 쉽다 이런 문제였었습니다. 그러면 찬성하실 분 찬성하시고 반대하실 분 반대하면 되는데 여기서 template을 이용하고 싶다면 그룹이니까 아무래도 비즈니스로 시작해가지고 요즘에 그룹으로 일을 많이 한다. 그리고 그룹으로 일할 때 다른 사람들이랑 일을 하니까 이런 식으로 비즈니스 template을 쓰다가 참고해서 쓸 수 있는 말이 There's a saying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이라고 하면서 two heads are better than one 해서 우리 속담에서 가장 비슷한 거는 배찍장도 맞들면 낫다 이런 표현이죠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문제에서는. 그리고 함께 하면 좋은 장점들이 있었었죠. template에서. 그래서 함께 하면 좋은 장점, more fun and exciting이라든지 can get help easily 이런 것들 여기다가 쓰면은 조금 더 쉽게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었을 법한 문제가 9월 19일 출제됐었으니까 곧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참고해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그러면 9월 19일 문제는 여기까지 정리할게요. See ya!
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올게요. See ya!